펀치 한 방이 분명히 있는 기노주 선수. 상대적으로 약한 도전자로 지금 문진혁 선수를 꼽았습니다. 체격 차에 대한 그런 믿음 분명히 가지고 있고 그 부분을 극복하기 좀 어려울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상대로 문진혁 선수가 선택이 됐거든요.
진혁아, 아솔교는 오늘부로 끝인 것 같아. 어, 형이랑 경기하고 나면 넌 분명히 노주교가 돼 있을 거야. 형이 안 아프게 살살 때려줄게.
자, 이어서 문진혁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가 모두 지금 합숙평가에서는 팔 위와 구 위 나란히 달렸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아, 팀 내에서의 평가들도 상당히 좀 이채로운 평가를 받았고요.
노주영의 실력적인 면에서 나를 앞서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케이오로 이기는 겁니다. 오늘 문선정 갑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문진혁 선수와 기노주 선수의 경기. 자, 스피드를 충분히 살려줘야 되는 문진혁 선수.
자, 흔드는 거에 현혹되지 말고 천천히 압박하자.
자, 기노주 선수의 그 한 방 분명히 합숙 중에도 이제 느꼈기 때문에 아, 경계할 수밖에 없는 문진혁 선수인데요. 자, 복싱에 대한 경험치가 충분히 있는 기노주 선수인 만큼 그 부분 좀 경계를 하고 있는 문진혁 선수입니다. 헤드킥을, 헤드킥을 한번 시도해봤던 기노주.
그래도 굉장히 좀 가깝게 빨리 올라왔기 때문에 좀 위협적이었습니다.
턱 좀 당기고 몰자.
자, 커버 위쪽입니다. 펀치 들어갑니다.
오케이. 네, 급하게 말고.
자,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펀치 한번 던져봤던 문진혁.
이제 한 번씩 몰아.
Inside leg kick 아주 강력했습니다. 자.
자, 가드 위쪽으로 올렸습니다.
킥 신경 쓰지 마. 한번 몰아보자, 한번 몰아보자, 몰아보자.
오른손 다시 한번 기노주가 시도합니다. 들어갑니다. 펀치 안쪽으로 들어갔었을 때 오른쪽으로 빠져나오는 문진혁. 자, 앞손을 흔들어주며 상대편의 집중력을 흐트러놓고 있습니다. 문진혁 선수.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야, 안 들어와. 유인하는 거야. 니 들어오게 하려고.
일단 압박하면서 앞손 앞손 해보고 들어올 것 같으면 한번 박아보세요.
지금 오히려 저쪽이 더 쫀 것 같은데.
어, 어, 쫄았어.
오 대 오나 육 대 사잖아, 우리가 지잖아.
네.
그러니까 태클 들어가서 백으로 한번 가보면 안 될까? 클린치를 가든 백으로 가서 점수 먹자고 일단. 한번 요건 나온대 일단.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아, 일 라운드에서 기노주 선수의 그 압박감에 대한 것들을 충분히 느꼈었던 문진혁 선수.
자, 좀 과감하게 해봐. 과감하게. 괜찮아.
그렇지.
뒤로 박아, 박아, 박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 문진혁 상체 시도하면서 다시 한번 시도했습니다만 카운터 조심해야겠죠. 자, 안쪽 안면 심어졌을 때 상체를 붙였습니다. 뒤쪽으로 나오면서 펀치.
자, 로브 열심히 하고 로브. 할만하다, 할만하다.
자, 뒤로 빠지지 마. 네가 압박당하고 있잖아.
한 다섯 개는 던지자. 들어가서.
걔 보고 보고. 그렇지. 같이 던져, 같이 던져.
붙었어. 뒤쪽으로 탈출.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문진혁 선수입니다.
아,
상체 잡았습니다.
잡았다.
자, 체격의 우위를 올릴 수 있을 만큼 상대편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기노주.
다리 넓게, 다리 더 넓게.
지금을 좀 보고 있는데 다리 좀 돌립니다.
문진혁 선수 일단 겨드랑이 팠고요.
기노주. 네.
여기서
준혁아 힘 다 빠졌다. 좋다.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고 집중해, 집중. 파이트!
아래쪽 가볍게 한번 시도했던 문진혁.
흥분하지 마, 뛰어들어가지 말라 그랬어.
받을 준비! 받을 준비!
자, 기노주 선수. 안쪽 들어가면서 펀치 러쉬. 안쪽 오른손 펀치. 크게 휘젓고 있는 문진혁.
자, 꽂아 넣은 듯한 스트레이트로 지금 이제 데미지 주면서 거리 좁혔는데요.
자, body to knee kick. 그리고 펀치를 교환하고 있는 기노주와 문진혁.
자, 바디에 지금 계속 저렇게 펀치 주고 있는데 저거 나중에 굉장히 좀 효자 노릇 할 겁니다.
자, 마지막 펀치를 집어넣으면서 두 번째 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야, 지금 백으로 못 가겠지? 지금 제가 들어와서 네가 받으면 좀 늦어. 지금 약간 힘이 빠져서 난타전을 쳐. 그냥 지금 난타전 치면 네가 이겨, 개수가.
상대 손 들어. 야, 밀고. 유재 집중해.
마지막 라운드 확실하게 먹자.
야, 요번은 이겨야 돼. 그래야지 이기는 거야.
진짜로 이겨야 돼.
요번도 지면 끝이야.
야, 진영아, 다 이겼어, 다 이겼어.
자, 삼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이 라운드 마지막에 사실 문진혁 선수도 체력적인 측면에 대한 것들을 고민할 만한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자, 세 번째 라운드를 어떻게 풀지. 기노주 선수 역시 약간은 지친 표정.
기노주 선수는 뭔가 그라운드를 끌고 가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경기도 그라운드 전환됐었을 때의 포인트가 많이 전환됐거든요. 자, 큰 거 한 방을 좀 시도하는 문진혁 선수였습니다. 자, 레그 시도했었던 기노주. 기노주 선수 역시 한 방으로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거든요. 자, 상체 시도했었을 때 돌려줄 준비하는 문진혁입니다. 아, 왼손 돌려줍니다, 문진혁.
야, 이건 져.
뒤쪽으로 빠져나오는 기노주 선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갑니다.
다시 나왔습니다.
끌고 내려갑니다. 기노주.
백 잡아, 백 잡아, 백 잡아.
기노주. 자, 뒤를 잡았습니다. 뒤를 잡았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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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하지만 몸을 틀어내면서 하지만 풀 마운트!
아, 지금 풀 마운트까지 과정이 아주 매끄러웠죠. 여기서 그냥 타격으로 툭툭 던지는 신중을 하면서 초크를 노려볼 만합니다.
안 걸렸어. 그럼 때려. 다시 때려. 다시 때려. 야, 머리 들고 때려. 그냥 머리 들고 때려.
들어갔습니다만 몸을 틀어줬습니다. 다시 한번 펀치 시도.
다시 때려. 안 들어갔어. 다시 때려.
이렇게 초크하지만 충분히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마운트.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 보세요. 계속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됐다. 됐다. 됐어.
야, 씨.
아, 야. 아, 아,
아, 이거 다 이겼네. 아, 이걸 놓치네.
아, 아, 아.
오늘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 한순간만 진짜 되돌릴 수 있다면 되돌리고 싶다 했는데, 근데 뭐 어떻게 해요. 이미 다 끝나버린 걸.
우리가 전패인데 이거 분위기. 잘했어. 잘했어. 힘 차이가 많이 나네.
팀 선정할 때 저를 받아주셔가지고
문진혁 도전자로 하겠습니다.
진짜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드립니다. 끝나니까 뭔가 후련한데 좀 아쉽네요. 너무 죄송해요. 그리고 겁 없는 녀석들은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도전을 할 수 있게끔 해준 고마운 존재예요.
사랑과 희망의 공동체, 믿음과 용기의 공동체, 아솔교 교주 문진혁입니다.